오늘 아침에 혹시 빵 한 조각이라도 드셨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이미 치매로 가는 급행열차에 올라탄 것과 같습니다. 설마 빵 하나 먹었다고 하시겠죠? 네, 바로 그 빵 한 조각이 당신의 뇌세포를 매일같이 파괴하고 혈관에 끈적한 기름때를 끼게 만들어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40년간 환자들을 돌봐온 의사 김철수입니다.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드시는 바로 그 음식이 사실은 암보다 더 무섭게 당신의 남은 인생을 갉아먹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 저는 의사들이 암보다 무섭다고 경고하는 최악의 아침 식사 한 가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의 냉장고에서 무엇을 당장 버려야 하는지, 그리고 대신 무엇을 먹어야 남은 인생을 병원 신세 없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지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앞으로도 돈 안 드는 건강 비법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꾹 눌러 주십시오. 제 자식에게 알려주는 마음으로 아낌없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에 딱 10분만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아침을 먹었는데도 금방 허기가 지고 점심 먹고 나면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잠이 쏟아지는 경험 다들 있으시죠? 계단을 조금만 올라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저녁만 되면 손발이 퉁퉁 붓지는 않으십니까? 예전엔 총명하다는 소리도 곧잘 들었는데 요즘 들어 자꾸 말이 어눌해지고 아들 며느리 이름이 입안에서만 맴돌 때가 있습니다. 물건을 어디 뒀는지 찾는 건 이제 일상이 되어버렸고요. 이 모든 것이 그저 세월 탓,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부터는 그 생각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당신의 몸이 보내는 이 절박한 신호들을 무시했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후회만 남게 됩니다. 바로 당신이 매일 아침 먹는 음식이 이 모든 문제의 시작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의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분 중 한 분이 바로 72세 박영철 어르신입니다. 평생을 공직에 몸담으면서 누구보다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입니다. 아침은 늘 간편하다는 이유로 식빵에 잼을 듬뿍 바르고 오렌지 주스 한 잔을 곁들이는 게 수십 년간의 습관이었다고 합니다. 그분은 늘 나는 밥보다 빵이 좋다며 웃으셨죠. 건강검진에서도 늘 관리만 잘하시면 된다는 애매한 말만 들었기에 본인은 건강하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언제부턴가 아내와의 대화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평생 다닌 동네에서 길을 헤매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처음에는 건망증이려니 했지만 증상은 날로 심해져 결국 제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뇌가 쪼그라들 대로 쪼그라들어 이미 초기 치매를 넘어 중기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지식과 추억이 머릿속에서 지우개로 지워지듯 사라지고 있었던 겁니다. 박영철 어르신만의 이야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어르신들이 잘못된 아침 식사 하나 때문에 서서히 기억을 잃고 혈관이 망가지고 온몸이 염증 덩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몸속에서는 시한폭탄의 초침이 째깍째깍 흘러가고 있는 겁니다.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닙니다. 아무런 고통이나 증상 없이 조용히 하지만 아주 확실하게 우리의 생명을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무엇이 이토록 우리의 몸을 망가뜨리는 것일까요? 지금부터 그 끔찍한 정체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의사들이 암보다 무섭다고 지목한 최악의 아침 식사는 바로 여러분들이 건강에 좋다고 철석같이 믿고 마시는 과일 주스와 부드럽고 달콤해서 아침 대용으로 즐겨 드시는 잼 바른 흰 빵입니다. 많은 분들이 과일 주스가 왜 과일은 몸에 좋은 거 아니냐고 반문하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우리가 가게에서 사 먹는 오렌지 주스, 포도주스 한 잔에는 각설탕이 10개 넘게 들어 있습니다. 이건 과일이 아니라 그냥 설탕물, 액상과당 덩어리일 뿐입니다. 몸에 좋은 식이섬유는 다 빼버리고 오직 단물만 남겨놓은 겁니다. 아침부터 빈속에 이런 설탕물을 들이붓는 것은 내 혈관에 끈적끈적한 시럽을 직접 주사하는 것과 똑같은 행위입니다. 여기에 흰빵은 어떻습니까? 하얗고 부드러운 식빵은 사실 영양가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최악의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밀의 껍질과 씨눈에 있는 좋은 성분은 싹 다 깎아내고 오직 하얀 밀가루만 남긴 것이죠. 이런 흰빵을 먹는 것은 그냥 밀가루 반죽을 먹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설탕으로 범벅이 된 딸기잼, 포도잼까지 듬뿍 발라 먹는 것은 말 그대로 설탕 폭탄을 입안에 터뜨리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과일 주스에 잼 바른 빵으로 아침을 때우는 것은 아침부터 우리 몸에 영양분은 하나도 주지 않고 오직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만 쏟아붓는 행위입니다.
이것이 바로 침묵의 살인자의 정체입니다. 건강에 탈을 쓴 채 매일 아침 우리 식탁에 올라와 우리의 몸을 서서히 그리고 아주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설탕 폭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구체적으로 어떤 끔찍한 일들을 벌이는 걸까요? 그 과학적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빈속에 과일 주스를 마시고 잼 바른 빵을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는 혈당 스파이크라는 무서운 현상이 일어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 혈액 속에 설탕이 갑자기 쏟아져 들어와서 피가 끈적끈적한 설탕물로 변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깜짝 놀라서 이 설탕물을 치우기 위해 췌장이라는 공장에서 인슐린이라는 청소부를 미친 듯이 내보냅니다. 젊었을 때는 이 췌장이 쌩쌩해서 청소부들을 잘 내보냅니다. 하지만 수십 년 동안 매일 아침마다 설탕 폭탄을 맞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췌장은 하루도 쉬지 못하고 혹사당한 나머지 결국 지쳐서 나가떨어집니다. 청소부인 인슐린을 내보내도 말을 듣지 않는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최악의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당뇨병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이렇게 피 속에 넘쳐나는데 치우지 못한 설탕 찌꺼기들이 우리 몸의 단백질과 결합해서 최종 당화산물이라는 끔찍한 독소를 만들어냅니다. 말이 어렵죠? 그냥 설탕 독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설탕 독소가 바로 만병의 근원이자 암보다 더 지독한 놈입니다. 이 설탕 독소는 끈적끈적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짓을 할까요? 혈관 벽에 딱 달라붙어 혈관을 딱딱하게 굳게 만듭니다. 고무호스처럼 말랑말랑해야 할 혈관이 낡은 수도관처럼 딱딱하고 좁아지는 겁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것이고 심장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으로 즉사할 수도 있는 겁니다. 뇌로 가면 더 끔찍합니다. 우리 뇌는 수많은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설탕 독소가 뇌 신경세포에 들러붙어 세포를 파괴하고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게 바로 치매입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소중한 기억과 지혜가 이 설탕 독소 때문에 녹아내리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설탕 독소는 우리 몸의 면역체계를 망가뜨리고 온몸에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킵니다. 암세포는 바로 이 염증을 먹고 자랍니다.
즉, 설탕 폭탄 아침 식사는 매일 아침 내 돈 주고 내 몸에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비옥한 땅을 만들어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암은 운 좋으면 조기에 발견해서 도려낼 수라도 있죠. 하지만 이 설탕 독소는 피를 타고 온몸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머리부터 발끝까지 동시다발적으로 망가뜨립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차라리 아침을 굶을지언정 이런 음식은 절대 먹지 말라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경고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그 무서운 설탕 독소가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파괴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그냥 겁을 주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을 수 있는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먼저 여러분의 뇌입니다. 설탕 독소는 끈적한 풀과 같아서 여러분의 기억을 저장하는 소중한 뇌세포에 착 달라붙어 세포를 말라 죽게 만듭니다. 마치 깨끗해야 할 전기 회로에 끈적한 시럽을 부어 합선을 일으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평생을 함께한 아내의 얼굴이 낯설어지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손주가 누구인지 기억나지 않는 겁니다. 평생 살아온 내 집 안방에서 화장실을 못 찾아 헤매다 이불에 실례를 하는 비참한 일이 벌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몸은 어떻습니까? 설탕 독소에 수십 년간 절여진 혈관은 탄력을 잃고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낡고 녹슨 수도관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압은 계속 오르고 피는 설탕물처럼 끈적해져 작은 핏덩어리가 생기기 쉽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아침 그 핏덩어리가 좁아질 대로 좁아진 뇌혈관을 꽉 막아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쓰러져 입이 돌아가고 반신불수가 되는 뇌졸중이 오는 겁니다. 운 좋게 목숨을 건져도 평생 휠체어에 의지하거나 자식들이 떠먹여주는 밥을 받아 먹으며 대소변을 받아내는 신세가 되는 겁니다. 그저 운이 나빠서 나이가 들어서 겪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맛있고 간편하다는 이유로 매일 아침 먹어온 그 빵과 주스가 수십 년에 걸쳐 여러분의 뇌세포를 죽이고 혈관을 망가뜨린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평생 고생해서 자식들 다 키워놓고 이제 좀 편안하게 살아보려는데 병든 몸으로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으십니까? 손주들 재롱도 보면서 행복하게 살아야 할 남은 인생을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며 보내고 싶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제가 이 음식을 당장 버리라고 목에 핏대를 세우며 경고하는 이유입니다.
제발 더 이상 여러분의 몸을 망가뜨리지 마십시오. 자, 지금까지 너무 무서운 이야기만 드려서 마음이 불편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직합니다. 나쁜 것을 멈추고 좋은 것을 넣어주면 반드시 보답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병원 신세 없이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최고의 보약 아침 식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돈 많이 드는 비싼 영양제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이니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으십시오. 최고의 아침 식사의 핵심은 딱 세 가지입니다. 바로 단백질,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입니다. 이 세 가지가 아침 식탁에 올라오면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날뛰는 것을 막아주고 점심때까지 든든한 포만감을 주며 우리 몸의 염증을 청소해주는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첫째, 단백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팔다리는 가늘어지고 배만 볼록 나오는 거미형 체형이 되는 이유가 바로 근감소증 때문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힘을 쓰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 몸의 혈당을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이자 염증 물질을 막아내는 튼튼한 방패입니다. 아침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주면 이 근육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혈당을 아주 천천히 올리며 뇌를 깨워 하루 종일 총명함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가장 좋은 것은 바로 삶은 계란입니다. 전날 밤에 두세 개 삶아 두셨다가 아침에 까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계란이 부담스러운 분들은 두부를 밤 모 데쳐 드시거나 설탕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그릭 요거트도 아주 훌륭한 대안입니다. 둘째, 건강한 지방입니다. 지방이라고 하면 무조건 피해야 할 것처럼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좋은 지방은 오히려 우리 혈관에 낀 기름때를 청소해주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하고 뇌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 기억력을 지켜줍니다. 어디에 많을까요? 바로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것들을 하루에 딱 한 줌만 드십시오. 그냥 드시기 힘들면 잘게 부숴서 요거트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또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샐러드에 한 숟가락 뿌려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 좋은 기름들이 혈관을 타고 돌며 염증을 잠재워 줄 겁니다. 셋째, 식이섬유입니다. 이것은 우리 몸속 청소부입니다. 장 속에 들어가 끈적한 노폐물들을 빗자루처럼 쓸어서 몸 밖으로 내보내고 당분이 혈액으로 흡수되는 속도를 늦춰주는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다. 또 장 속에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되어 면역력을 키워주죠. 양배추, 오이, 토마토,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채소들이 아주 좋습니다.
굳이 조리할 필요도 없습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그냥 된장에 푹 찍어 드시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보약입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조합해서 먹으면 될까요? 제가 몇 가지 장수 식단을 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사표 아침 식사입니다. 삶은 계란 2개, 호두 한 줌, 그리고 방울토마토 5알. 가장 간단하고 완벽한 조합입니다. 두 번째는 든든한 두부 아침입니다. 두부 반모를 따뜻하게 데치거나 살짝 구워서 그 위에 들기름 한 숟가락을 뿌리고 찐 브로콜리 몇 조각을 곁들여 드시는 겁니다. 세 번째는 회춘 요거트 한 그릇입니다. 설탕 없는 그릭 요거트에 잘게 부순 아몬드와 호두를 넣고 블루베리 몇 알을 올려서 드십시오. 뇌 건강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 시장에 가셔서 계란 한 판, 두부 한 모, 견과류 한 봉지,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채소 몇 가지만 사오십시오. 내일 아침부터 딱 일주일만 이렇게 드셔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가뿐해지고 점심 식사 후에 꾸벅꾸벅 조는 일이 사라질 겁니다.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져 신문이나 책이 눈에 잘 들어오고 자식들과 대화할 때 말이 막히는 일이 줄어드는 놀라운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어떤 분들은 나이 들어서 뭘 바꾸나 하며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여태껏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제 와서 유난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제 이야기를 듣고 마음속에 작은 경각심이라도 생겼다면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와 혈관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아침 식사는 바로 과일 주스와 잼 바른 흰 빵입니다. 이것은 영양가 없는 설탕 덩어리일 뿐입니다. 대신 여러분의 노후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보약 아침 식사는 삶은 계란, 견과류, 채소처럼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입니다. 아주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끝나고 난 뒤 여러분 앞에는 두 갈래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한 길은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냉장고 문을 열고 시원한 오렌지 주스를 꺼내 마시고 부드러운 식빵에 달콤한 잼을 발라 먹는 길입니다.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마도 병원 침대에 누워 희미해져 가는 기억을 붙잡으려 애쓰는 자신과 그런 모습을 보며 눈물 짓는 자식들의 모습이 있을 겁니다.
다른 한 길은 조금 귀찮고 어색하더라도 오늘 당장 냉장고에서 주스와 잼을 치워버리는 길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 삶은 계란 두 알과 오이 한 개를 꺼내놓는 작은 변화를 시작하는 길입니다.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도 사랑하는 손주들과 함께 웃으며 공원을 산책하고 친구들과 즐겁게 이야기꽃을 피우며 두 발로 건강하게 여행을 다니는 활기찬 여러분의 모습이 있을 겁니다. 어느 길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의사로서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제발 후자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이 영상이 끝나는 즉시 냉장고 문을 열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을 위협하는 달콤한 주스와 빵, 잼을 지금 당장 치워버리십시오. 내일 아침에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10년, 20년 뒤 건강을 결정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울림을 주었다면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이 영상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널리 공유해 주십시오. 돈은 없어도 건강은 절대 잃지 말자고 서로가 서로의 건강지킴이가 되어 주십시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하는 의사 김철수였습니다. 부디 모두 건강하십시오.